<clears throat> 이 동작하고 elephant랑 거의 우선 거의 비슷해요. 동작 자체가. 그래서 이 elephant를 이해하지 못하고 요걸로는 절대 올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순서에서도 보면은 elephant가 먼저 앞에 나오고 뒤에 우선은 이렇게 포지션이 위에 있으면 안 돼요. 얘를 밀어서 이렇게 해서 힘을 이쪽으로 전달을 해요. 그럼 이렇게 해서 딱 연결이 쫙 되거든요. 힘이 여기가 뭔가 올라와 있는 느낌이 아니라 힘이 로우 파트 쪽으로 딱 떨어져 있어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발을 꽉 눌러서 얘를 끌어 딱 잡고 있어요. 자, 됐죠? 그 다음에 여기를 딱 살짝 up 시켜줘요. 그러면 여기서 밀어내는 힘과 다리에서 눌러서 끌어올리는 힘이 딱 만나요. 뭔지 알겠죠? 그래서 그 힘을 만들어 놓아. 그 상태에서, 아, 그렇죠. 4, 하, 센터, 5, 6, 그렇지. 빠르게, 후, 빠르게, 그렇지. 근데 이제 여기서 잘못된 방법. 자, 하나. 우선 했을 때 등이 들리면 안 돼. 등이 들리면 안 돼요. 그럼 힘이 이쪽으로 다 모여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비게 돼요, 힘이. 그 다음에 잘못된 방법 2. 밀어서 컨트롤 해놓지 않고 그냥 하염없이 그냥 촥 펴버리는 거야. 그럼 힘이 여기서 딱 풀려버려요. 그러면서 여기 골반이 확 움직여져 버려요. 그래서 요거는 얘가 라운딩을 그대로 간직한 상태에서 동작을 하셔야 돼요. 얘가 이쪽으로 가죠, 안 가죠? 안 가지잖아. 그래서 힘을 딱 밀어놓기 때문에 이쪽으로 절대 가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 동작을 할 때 뭐가 문제냐면은 이 컨트롤을 못 해요. 이 밀었다가 여기서 컨트롤을 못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쉐입 자체가 안 만들어져서 그래요. 그래서 얘기에 밀어내는 힘을 여기다 딱 간직하고 요 셋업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이 셋업이 안 만들어지면 동작이 아무리 잡아봐도 안 나와요. 다시 go, 1, 하, 빠르게, 2, 하, 빠르게, 3, 하, 4, 하, 5. 그렇죠. 골반이 말려 있어야 돼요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까지만 가는 거야. 그렇지. 더 말려요. 오케이, 오케이. 바로.